스테판 페르난데스 씨에스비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.
The award will be presented by the World Taekwondo member of the
일 위 대한민국 김가현.
In the first place, representing the Republic of Korea, Kim Ga-hyun.
임신자 교수님도 빨리 하신 건 아니에요?
맞네. 내가 군대 가기 그 코이카 갔다 오기 전에 교수가 음, 어, 안녕하세요 하고 그냥 조용히 가셔. 맞아.
저희 숙소입니다. 어, 제가 그게 있거든요. 몸 관리를 잘 못했다 싶으면은 좀 멘탈이 안 좋아지는 그런 게 있는데 오늘 좀 그런 것 같다. 오늘 살짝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. 아, 원래 오늘 저녁 진짜 조금밖에 안 먹으려고 그랬었는데 어쩌다 보니 좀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. 음, 그래서 우선은 좀 어, 조금이라도 속을 좀 비워보려고 산책에 나왔고요. 음, 아마 내일 많이 뿔, <laughs> 부을 것 같은데 아, 붓기 많이 가라앉혀야 되죠. 그래서 내일은 아침밥을, 내일 그냥 밥을 거의 거른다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아무것도 안 먹으면서 그렇게 시합에 임하려고 합니다. 뭔가 배고픈 것보다 몸이 가벼운 게 더 우선이라 우선은 내일 화이팅을 해보자고요.
오케이.
어.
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삼십일 점 이 하고 네. 삼, 십! 시계 방향, 시계 방향.
시계 방향 나잖아.
삼, 십, 이, 화이팅!
우, 축하합니다.
아이고.
아이.
네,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.
Republic of Korea, 강태준.
네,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. 다음은 자유품새 여자부에 대한 시상입니다.
시작!
삼, 일,
이.